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 벌레 벌레
3, 2, 1.
벌레. 여러분들 혹시 벌레 좋아하십니까?
그런 사람 여기 없어?
물론 꼬물꼬물꼬물거리는 뭐 송충이나 뭐 귀여울 수 있어요. 귀여워서 좋아할 수 있어요. 뭐 솔직히 인정해요. 귀여운 벌레가 있다는 건. 하지만 그 귀여운 벌레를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벌레 먹는 거 개껌이에요. 그냥 진짜 쉬워요. 베어그릴스 형님한테는. 베어그릴스 형님한테는 쉽겠죠. 하지만 일반 사람이라면 이 벌레를, 끔찍한 벌레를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혹시 식사 중이시거나 벌레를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한 30초 뒤로 넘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갑니다. 3, 2, 1. 자. 나는 벌레, 나는 벌레, 맛있죠? 오늘의 주인공 벌레입니다. 요 벌레는 더러운 벌레는 아닙니다. 먹는 벌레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먹기 위해 직접 키우고 말려서 건조한 식용 애벌레입니다. 오늘은 요 벌레와 관련된 몰래카메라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몰래카메라냐? 양주꼴 고소의 소면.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은 지금 요거 있잖아. 요거. 요 벌레를 갈아가지고 밀가루랑 살짝 섞어서 만든 국수 면발입니다. 굉장히 찝찝하죠. 듣기만 해도 뭔가 소름 돋고 찝찝해요. 물론 몸에도 굉장히 좋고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냥 베스트! 그냥 베스트 식품인데 벌레를 극혐하는 저 방에 있는 작비형한테는 개미새끼 한 마리 나타났다고 하면 와 죽어! 죽어! 난리가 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이 벌레 라면을 먹으면 어떤 반응일까? 물론 제가 말을 해주고 먹이지는 않을 겁니다. 굉장히 비싼 몸에 좋은 라면 먹고 무슨 재료로 만든 라면인지 맞추기라는 명분으로 촬영을 같이 하자고 지금 해놨습니다. 제가 먼저 먹어봐야겠죠. 제가 일단 먹어보고 몰래카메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라면이 익는 걸 기다리는 동안 이 친구 사왔으니까 이걸 어떤 용도로 사왔냐면은 작비 형이 라면을 먹고 나서 무슨 재료게 제가 질문하면은 뭐 인삼, 홍삼 뭐 대답할 거 아닙니까? 벌레로 만든 거야 하면 안 믿을 수도 있잖아요. 이걸 딱 보여주면은 그냥 기겁을 하겠죠. 그런 용도로 사왔는데 일단 제가 한번 맛은 볼게요. 궁금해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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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불났어 불났어. 이제 다 익은 것 같으니까 한번 보자. 벌레 라면입니다. 역시 21세기 못 먹는 게 없어.
맛은 괜찮네요. 좀 찝찝해서 그렇지. 라면은 라면 국물 맛이잖아요. 근데 이건 면이 진짜 고소해요. 면 자체가 약간 되게 고소하네요. 어쨌든 뭐 곤충도 고기잖아요. 고기로 만든 라면. 면 자체가 약간 간이 좀 잘 돼 있고 엄청 고소해요. 맛은 일품이네요. 그래도 막 즐겨 먹기는 싫다. 찝찝하다. 안에 보면은 막 검은색 점 같은 게 막 박혀 있거든요, 면발에. 그게 전부 곤충 대가리, 곤충 다리, 곤충 눈가리 뭐 이런. <laughs> 아, 짜증난다. 새로 하나 끓여가지고 작비 행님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싹 올려주면은 제일 좋은데 들킬 수도 있으니까 국물만 싹 우려내서 육수만 우려내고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징그러. 에, 더러. 아, 이제 뭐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다. 형님.
오씨 깜짝이야. 지금 뭐야? 카메라 돌아가는 거야?
네, 아까 촬영 말한 거 좀 같이 찍어주세요. 그거 라면?
라면?
간단해, 간단해. 내가 저 라면 되게 비싼 재료로 만든 라면이란 말이야. 먹고 무슨 라면인지 맞춰주면 돼. 엄청 몸에 좋은 걸로 만들었어.
어디 라면? 어디 라면인지? 잘생겼구만 오늘도.
자, 요것이 오늘의 라면입니다.
뭐야 이거? 라면이야?
면이 엄청 비싼 재료로 만든 면이야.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작비입니다. 작비띠? 어떤 걸로 만든 라면인가?
오, 원기회복.
한번. 근데 형 어차피 스택은 쓸데없잖아. <laughs> 뭐 여자친구도 없으면서. 한번 드셔보시고 맛깔나게 한번 드셔보시고.
햄.
그 햄도 거의 최고급 햄이에요.
와, 진짜요?
예, 하나하나 지금 신경 써서 만든 우와 그런 라면입니다. 그지?
다른 것 같긴 하다.
좀 다르지? 진짜 고소해.
아, 좀 다른데요? 장어로 만들었나? 어? 장어?
장어? 아, 정답은 나중에 조금 더 고민 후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 최고급 햄. 햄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응, 햄은 그냥 후레이크야. <laughs> 햄은 그냥 후레이크야. 뭐가 달라 다르긴.
면은 진짜 좀 남다르긴 하다.
그지?
네.
사실 이게 면만 특별한 거였어요. 과연 면은 어떤 재료로 만들었을까? 이거 맞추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 남은 제 재료들을 다 드리겠습니다.
오?
집 가서 끓여 드시라고요. 지금 거의 남아있는 게 20만원치예요.
오! 팔면 게이트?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꾸라지 너무 싸지 않을까요?
상어알?
아, 비슷했는데.
연어알?
연어에? 아, 조금 더 비슷했는데.
오! 불알?
정답은 벌레로 만들었습니다.
네.
벌레를 갈아서 면 안에 넣어놓았어.
버그?
버그.
응구라! 벌레는 아니지. 무슨 벌레야 이게. 뭐야 이거 진짜 벌레야? 에이 구라치.
이걸로 만든
아! 씨! 아! 구라지? 아이씨 너무 근데 말이 안 된다. 터무니없는 무슨 벌레야 이게. 그럼 내가 지금 벌레를 쳐먹은 거네요? 에이 말도 안 돼. 에이 말도 안 돼. 무슨 벌레야 이게. 구라잖아. 구라잖아.
진짜 미안해.
구라잖아 이 새끼야. 진짜야? 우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